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좋다. 다 같이 흔들어. 나에게로 와 튕기지 말고 나에게로 와 사랑하니까 나에게로 와 뒤돌아보지 마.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가짜는 가라 가라 내가 진짜다. 당신을 사랑하니까. 사랑은 직진 직진 유턴하지 마. 사랑은 직진이니까. 자, 다 같이 나에게로 나에게로 와 튕기지 말고 나에게로 와 사랑하니까 나에게로 와 돌아보지 마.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좋다. 자, 다 같이 흔들어. 자, 우리 오방거리 축제에서 다 같이 흔들어. 가짜는 가라 가라 내가 진짜다. 당신을 사랑하니까. 사랑은 직진 직진 유턴하지 마. 사랑은 직진이니까. 다 같이 나에게로 나에게로 와 튕기지 말고 나에게로 와 사랑하니까 나에게로 와 돌아보지 마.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오방놀이 축제 사랑하니까 오방놀이 축제 보지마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반갑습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트롯 특전사로 활동 중인 네, 특전사 출신 가수 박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또 이렇게 부산이 이마이 추웠어요. <laughs> 저 바로 아니 콧물이 절단 나쁘네 이거 야노. 아니 바로 옆에 저 살잖아요. 원래 고향이 바로 옆에잖아요. 울산이잖아요. 울산 부산은 원래 평균 겨울 온도가 한 영상 한 1도 그죠? 추워봤자 뭐 영하 한 1, 2도 떨어지는데 와 따로 왜 이리 춥노? 오늘 얼마 몇 도죠 지금? 지금 영하 안 되는 것 같은데 그죠? 그러니까 이게 뜨뜻하다가 갑자기 추워져 그래. 어제 몇 도였지 어제? 어제 12도까지 올라가고 그 전날에 저기 전라도 갔다 왔는데 아이고 던져주이소 어머니 던져 던져. 아따마 아따 잠깐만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예. 여기 또 이게 괜히 기분이라는 게 벌써 딱 던져주세요 어머니. 아싸! 아 어머니 감사합니다. 이거 궁디가 좀 실어봤는데 궁디 좀 넣어놔야 되겠다. 네, 이거 대피 놨다가 갈 때 어머니 다시 드릴게요. 예. 아, 괜찮아. 이 마음을 담아갖고 이거 갖고 가면 어머 올해 대박 날 수 있어요. 예. 아, 뭐라고요? 아, 그래요. 경상도 와가지고 우리 또 고향 분들 보니까 반가워가지고. 예. 아, 감사합니다. 잘생겼어요? 진짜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이게 그 텔레비전에 나올 때는 매 일하러 댕기고 맨날 그 산에 댕기고 물에 댕기고 이러니까 얼굴에 분도 안 칠하고 이래가지고 되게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냥 자가 연예인인가. 그 김구라 형이 맨날 그러잖아요. 아, 박군야는 연예인인데 연예인 같지 않아 같다고 했는데 좋은 말인 거죠, 그죠? 네, 연예인 같지 않고 좋은 말 맞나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우리 일반 또 이렇게 또 시민 여러분들이나 또 일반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뭐 꺼리낌 없이 그죠? 뭐 격두지 않고 왜 연예인이라 그런 게 없고 사실 그래 맨날 똑같은 옷만 입고 댕겨요. 맨날 쓰레빠 신고 댕기고 뭐 오늘 이렇게 또 예, 여러분들 또 인사드리러 왔기 때문에 뭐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잘 먹겠습니다. 아, 아무튼 이게 또 말이 너무 길어졌는데 제가 마지막인가요? 아, 죄송합니다. 빨리 집에 가셔야 되는데 제가 빨리 노래하고 갈게요, 저도. 야, 부산 오니까
오늘 자고 갈 거예요.
저기 형님 잠깐만 좀 앉으래요. 저 옆에서 안 보인다고. 예, 그렇죠. 형님 잠깐만 앉아 계세요.
형님인지 누나인지 동생인지 모르겠는데 귀엽게 생겼네요. 아가. 네, 아, 뭐 사실 이게 부산에 이렇게 또 와가지고 너무 반갑고, 최근에 보니까 이제 아버지가 또 방송에 나왔었잖아요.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아버지가 여기 가까운 데 사셨더라고요. 여기 바로 옆에 부산진역 옆에 쪽에 거기 계셔가지고 가보지는 못했는데 거기 병원 계실 때 이제 인사도 드리고 가고 했었는데 그렇게도 하고 왔었고, 또 오니까 갑자기 또 아버지 생각이 나네. 그리고 또 예전에 또 서면 쪽에 또 친구 또 할머니 집 있어갖고 어릴 때 놀러도 가고 막 그랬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오니까 너무 반갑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반겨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해요. 날씨도 추운데 그죠? 예, 이게 뭐라고요? 특전사 화이팅, 박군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버님. 이제 화이팅하고 아버님 이제 가실라고. 예. 예, 아무튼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 이렇게 박군 또 이렇게 얼굴 보시려고 끝까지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 이렇게 얼굴 뵙고 이렇게 또 아들처럼 또 이렇게 또 손주처럼 이렇게 또 왔는데 너무 반겨주시니까 제가 또 갑자기 우리 엄마하고 또 우리 아버지도 생각나고, 예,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입니까 아버지입니까 큰아버지입니까? 형님으로 갈까요? 감사합니다 형님. 약주 잡쌌어요 안 잡쌌어요? 조금 너무 많이 잡수면 안 돼요. 예, 조금만 잡수고 귀가하실 때 항상 그 얼음판 그 자빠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예, 항상 단디하시고, 그 하나 그런 의미에서 하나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빙판길이 있다 그러면 그 포켓 손 놓는 거 다 빼고 요래가지고 그 뽀로로 아시죠 여러분? 뽀로로 걸음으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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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안 자빠져요. 근데 이렇게 가다가 그냥 가다가 훅 하는 순간 훅 가거든요. 그러니까 손 주머니 넣지 말고 손 빼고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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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돼. 알겠죠? 조금 찝찝하다 싶으면 이래 걸으면 됩니다. 아무튼 예, 추우신 분들은 지금 다리를 좀 꼬아주세요. 다 같이. 자, 다 같이 다리 꼬기 시작. 자, 요러면 체온이 유지가 돼요. 서 있는 사람들도 가능해요. 요렇게 하면 체온이 유지됩니다. 예, 좋습니다. 군대에서 하도 떨어가지고 이게 다 군대에서 발명한 거예요, 제가. 네, 아무튼 여기 오니까 또 너무 반겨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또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그리고 또 우리 많이 오셨는데, 예, 엄마 생각하면서 옛날에 엄마가 또 이렇게 김칫국에다가 한겨울에 또 찬밥에다가 이렇게 또 밥국 끓여줬던 거 생각하면서 제가 한 곡 드리겠습니다. 보릿고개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아야 뛰지 마라 해 꺼지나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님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 높이의 그 시절 바람결에 치워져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어머니 날씨도 추운데 끝까지 이렇게 춤을 추시고, 예, 좋습니다. 사랑합니다, 어머니. 아야 우지 마라 해 꺼지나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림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적은 높이의 그 시절 바람결에 치워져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고향 온 거 마냥 이렇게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네, 그렇죠. 요맘때쯤에 여러분들이 내가 볼 때 이 행사를 잘 알아요. 예. <laughs> 요맘때 내가 앵콜 한 곡 해줘야 이래 또 이렇게 재밌게 흘러가거든요. 역시 우리 부산, 예, 아이고, 여기가 연제구 맞죠? 예, 아이고, 연제 구민들 센서쟁이, 예, 맞죠? 그 경상도 사투리는 센스를 안 해요, 센서. 예, 그 개 보고 기 맞죠? 예, 그래서 요새 나태주한테 맨날 혼나요. 예, 사투리로 해가지고 발음 이상하게 한다고. 네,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같이 함께하고 있으니까 너무 좋고, 우리 어머니는 이렇게 박수 앞에서 뭐라고요? 잘 안 들린다고요?
안 내려가면 좋겠대요.
아, 여기서 안 내려가면 좋겠다고? 네. 어머니 추바 죽겠습니다. 내가 이거 웬만하면 아까 우리 이 핫팩 준 어머니 어디 가셨지? 어머니가 박군 생명의 은인입니다. 지금 아이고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따 감사합니다. 요거도 제가 따뜻하게 데펴놨다가 갈 때 드리고 갈게요. 야, 이 궁디가 따뜻하니까 마음이 따뜻해지네. 아따 참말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연제 구민 여러분들이 마음도 따뜻하시고 정이 이래 많은 것 같아요. 이러니까 이어가 이렇게 잘 되지, 그죠? 예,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따뜻한 마음 저한테 전해줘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바로 또 여러분들 또 이렇게 앵콜 말씀하시니까 시원하게 또 여러분들 우리 연제 구민 여러분들하고 여기 또 오방 축제 와 있으니까 다 같이 행복한 열차 타고 한번 달려봐야죠. 예, 달릴까요 말까요?
달려요.
알겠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밑에 내려가면 혹시라도 박군 한번 볼 거라고 뒤에서 밀면 안 돼요. 그럼 앞에 분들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밀면 절대 안 됩니다. 알겠죠? 예, 그 가만히 여기서 좀 뻘쭘하게 부르기 그러니까 내려갈 테니까 그냥 가까이서 손도 만지지 말고 아이 컨택만 하면 돼요. 알겠죠? 지금 독감이 유행해갖고 혹시라도 저한테 있을까 싶어갖고 제가 혹시 악수한다는데 안 하면 서운해하지 마세요. 저는 면역력이 좋아서 괜찮은데 혹시나 싶어갖고 그러는 거예요. 알겠죠? 그냥 눈만 마주치고 같이 응원한다고 하트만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 오방축제 와서 여러분들 우리 연제 구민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 열차 타고 달려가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좋다. 자, 우리 저희 네 분들과 박수. 자, 여러분 행복합시다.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자, 다시 한 번 더 박수 함성. 없이 떠나갑니다. 자, 남자친구 있는데 여기 한 대도 돼요. 뜨거운 눈물 흘려야 하는 사랑, 빈 가슴 부여잡고 차창에 기대어 밤이슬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자, 기적소리 같이 갈게요. 기적소리 울음소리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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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네. 좋다. 이제 가면 못 볼 사람 보고플 사람 아쉬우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좋다. 손! 오방열차 행복하게 달려갑니다. 예! 좋다! 좋다! 자, 흔들어! 뜨거운 눈물 흘려야 하는 사랑. 예! 빈 가슴 부여잡고 차창에 기대어. 뭐 2년 살고 나니까 잘생겼다 소리를 안 하더라고. 야, 이거 밖에 좋네. 계속 잘생겼다 하니까. 예. 아니, 형님 결혼하신 지 얼마 됐어요? 30년. 근데도 형님 되게 미남이세요. 잘생기셨어요. 아, 집에 가면 잘생겼다 소리 들어요, 안 들어요? 아, 한 자리만 한답니다. 야, 끝까지 집에 있는 마누라를 또 이렇게 또 살려주시네요. 집에 가면 이 잘생겼다 소리 안 한다면 마누라 욕하는 거니까 안 하시네. 야, 역시 남자. 저도 욕한 거 아니에요. 예, 그냥 서로 바빠가 볼 시간이 없어가지고. 예, 그 맨날 오울이 강아지가 저를 반겨주고 <laughs> 서로 바빠갖고 볼 시간이 없어. 예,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죠? 예, 열심히 해서 빨리 빚 갚아야지. <laughs> 예, 아, 참말로 그 금리가 너무 올라가 좀 내려갔으면 좋겠는데. 예, 아, 아무튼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지금 오방축제 함께하고 있는데, 아이고 달달달달 떨면서도 이렇게 다 웃으시면서 몸은 떨고 있는데 흰색 이빨은 다 보이시고 계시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따, 이 연제구가 치과를 잘하나? 야, 이가 다 이쁘시네요. 예. 아, 아무튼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또 부산, 예, 제 고향 바로 옆에 울산 옆이죠. 여기도 또 동네가 가깝다 보니까 저한테도 고향같이 느껴지고 너무 편안하고 뭐 뭐니 뭐니 해도 잘 반겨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그죠? 예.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또 잘 반겨주시고 끝까지 박군 보려고 추운데도 불구하고 기다려주셨으니까 박군이 또 한 곡 더 세려야죠. 그죠? 자, 근데 이번에는 자, 제자리에서 하는데 같이 해주셔야 돼요. 그죠? 자, 같이 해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연제구, 자, 부산 연제구의 우리 오방축제에서 한잔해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이제 가야 돼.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자, 오방축제에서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오늘 밤 오방에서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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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좋습니다. 그러면 오방축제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박군이 한잔해! 자, 여러분 함께 할게요. 둘, 셋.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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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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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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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내가 쏜다 한잔해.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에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다 같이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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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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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그렇지. 오방에서 한잔해 한 번 더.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 치킨에다 한 잔 때리자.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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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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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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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네, 우리 또 이렇게 2023년 오방축제에 오신 우리 연제 구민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다시 뵙는 그날까지 네, 여러분들 하시는 일 모두 모두 잘 되시고 충성! 네, 다 잘 되시기를 박군이 응원하겠습니다. 연제 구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2023 오방놀이 축제 화이팅! 한 번 더 화이팅! 자, 연제 구민 여러분들 대박나라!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